Can't you see? I just wanted you. I just wanted you. I just wanted.
엄마 인상표. 어? 인상. 뭐 부러지겠어.
어,
뭐 만족스러운 걸 못 구했어요.
못 구했어. 내 눈에 보이는 처럼 이쁘지 않아.
그래, 기계가 사람만 못하다.
다 삐딱하고 이상해.
그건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니야.
그치.
한가득 샀다.
아니야, 재밌잖아. 오십오 분에 보냈는데 열두 시 이십삼 분에 읽으셨는데 여태까지 답장이 없으시고 저는 지금 그 사이에 껴가지고 어쩌지 어쩌지 이러고 있는데 지금 어, 나랑, 나랑 대화도 안 하시면서 진짜 나 지금 멘붕이 왔는데.
나의 이런 장면 많이 보지 않았나? 지금 같아.
아 진짜 지금 멘붕인데.
민지 요새 내, 내 영상에 좀 재밌는 장면 많이 나오네.
아, 나 지금 재미가 없어. 내가 맨날 답장 열심히 하다가 오늘 안 해줬는데 그거 가지고
저격글 나쁘다!
진짜 내가 잊지 않겠어.
잊지 않겠어!
맞아, 어쨌거나 공식적으로는 다 발표 끝난 사람들이야.
근데 이번에 고칠 거 진짜 많아.
고칠 생각을 하다니 훌륭한데?
그러게요. 전 아무, 전 그럴 생각 없었는데. 교수님이
뭔가 사람이 많은 것 같은 사운드?
앉을 자리 있겠지?
아, 있네, 있네.
또 하나씩 시킨 상황인 거잖아.
누구 생일이야?
그냥 왜 안 말리셔?
누구야? 누구야? 누구 생일이야?
왜 안 말리시는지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이게 이게
오늘 이해 안 되는 일 되게 많아.
나 항상 이해가 안 되네. 말리지 우리 왜 방관하시는지.
벌써 저렴해. 아니, 왜 저기 공사하면서 절로도 갈 일이 없잖아. 티동 일 층으로도.
음.
와, 여기 밥 먹듯이 다니는데 다 좋아 보여. <laughs> 모든 일이 잘 돼서. <laughs> 정의 구현이다 <laughs> 놈들아 이러면서. 그래서 무슨 모양인데? 응? 응. 그러니까 괜찮은데? 어떡해. 토끼 잔다.
사장님
오, 곡선 같은데. 다들 열심히 했구나.
음, 야, 이번에 진짜 환경조 같은 느낌이네.
야, 환경 조각이네 이번에 진짜. 어, 저기도 달려있네. 시계탑에도. 저게 무슨 짓이야? 요망. 요망이. 민지 아이템. 이번 주 자주 나온다. <laughs> 선택.
자.
자리 고르기 편.
아, 아,
<laughs> 너 혹시 혼나? 지금.
저, 저기도 좋을 것 같고.
그래, 가자. 디저트 사준데도 못 골라.
맞아.
골라? 알았지? 그건 네 몫이야. 돈 내는 건 내 몫이고.
아, 좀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잠시만요.
이십 초 넘어가길래 카드를 막 던지네.
Oops, daddy. 이십 초나 내가 골랐단 말이야?
응.
말도 안 돼.
찍고 있어? 오랜만에.
야, 이거 약간 아이돌 그거 같은데.
퇴근길.
어. 태혁이, 아, 찍으면 안 돼.
손하트, 손하트 해줘! 집에 가서 뭐 먹을 거야?
김치볶음밥.
아, 김치
짜파게티. 바람까지 순서대.
그러니까, 오, 그림 되게 예쁘게 나온다.
여기 완전 유럽이야, 유럽.
그러니까.